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이번 종목은 신라에스지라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에스지, 음, 오늘 상한가에 갔고요. 상한가 잔량은 오만 삼천사백이십이 주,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잔량이 오만 천칠백사십오 주, 팔백칠 주가 거래가 됐고요. 어, 일단은 이 종목은 오늘 상한가 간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두 가지 정도, 어, 두 가지 이상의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재명 관련 종목이고요. 이재명 지사 관련 종목이고, 두 번째로는 그 일본의 후쿠시마, 후쿠시마 근처에 이제 어패류들 이제 수출 금, 수입 금지하는 거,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수혜를 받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라에스지가 어떤 회사냐면 이제 그 뭐 수산물이나 축산물 이런 거를 유통을 하는 회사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 수입 금지가 된 게, 어, 조금은, 어, 신라에스지한테 수혜가 간다고 시장에서는 평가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이재명 지사가 일 위를 하는 대선 지지율 일 위를 하는 결과가 또 나왔죠. 거기에 따른 또 반사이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은 정치 테마주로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왜 신라에스지가 이재명 지사 관련이 있냐? 대표이사가, 대표이사가, 어, 안동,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의 고향이죠. 안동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관련 테마주가 됐대요. 근데 다들 이래요. 좀 어이가 없을 수도 있는데 다들 이렇게 됩니다. 사외이사나 대표이사가 동문이라든가 아니면 동향이라든가 아니면, 어, 뭐 거의 다 그렇죠. 사외이사든가 대표이사든가 뭐 이렇게 해서, 어, 진짜, 어, 얼굴을 아는지 아는, 모르는지도 모르겠지만, 음, 그런 걸로 다 얽혀서 올라갑니다. 신라에스지라는 종목도 아마 그렇게 해서 지금 편입이 된 것 같고요. 차트 보시면요, 일월달, 음, 올 일월달부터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이재명 테마주 중에서도 좀 늦게 올라온 듯한 감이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정치 테마주로, 어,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종목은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긴 호흡으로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래량이 지금 거-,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죠. 이때 올라갔을 때 거래량보다는 안 나오고 있고, 오늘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때 거래량처럼 좀 나와줬으면 연속해서 좀 올라가는 듯한 모습이 보여질 텐데, 그런 모습은 조금 아쉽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일단은 중장기적으로 이재명 지사가 대권 후보가 될, 그리고 경선에, 대권 경선에 나갈 가능성은 어, 지금으로 봐서는 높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어, 그렇다면 이재명 지사가 대권에 도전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이 종목을 들고 가신다. 대부분이 그렇게 들어와셔, 들어오셨을 거예요. 이 종목을 매수하신 분들은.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긴 호흡으로 들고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적어도 한 올해 한 팔월 달, 뭐 한 시월 달 정도 늦으면 그 정도까지는 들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은 이 종목의 변동성은 나중에 갈수록 좀 더 커질 거예요. 점점점. 이 정치 테마주들이 다 그렇습니다. 인물주들은 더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게 인물주도, 인물주기 때문에 더 변동성이 클 겁니다. 공약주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에 대해서 일희, 일희일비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직장인들 분들, 회사인, 회사원분들이 이 종목들 주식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하셔도 이 종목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직장인분들, 회사원분들은 그러지 못하니까 긴 호흡으로 들고 가셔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단타 뭐로 할 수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저는 한 손절가는 조금 내려서 좀 잡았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만 삼천 원, 네, 만 삼천 원 정도가 손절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중장기적인 흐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재명 지사 지금 대권 선, 선호율, 지지율 일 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격, 격차도 좀 크죠. 물론 이 종목은 시간이 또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쩌면 많이 남은 것 같기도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순식간에 지나가죠. 네, 순식간에 지나가기 때문에 어, 그거를 좀 감안했을 때 좀 만 삼천 원 정도, 어, 보는 게 맞다 생각이 들고, 목표가는 따로 뭐 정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치, 정치 테마주들이 엄청 많이 올라가죠. 엄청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가격에서 두 배가 더, 더 뛸지, 세 배가 더, 찌, 더 뛸지, 아니면 뭐 계속 보합권으로 움직일지는 모르겠으나 아무래도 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일단은 홀딩을 하셔서 들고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단타를 할 수 있으신다면 단타 하셔도 된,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아니시라면 중장기적인 흐름, 그리고 어, 변동성에 대한 어느 정도 마음 준비는 하고 가셔야 된다. 멘탈적인 거 들고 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겁니다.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거고요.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코스닥 종목이고요.
손익계산서 분기 결산으로 보겠습니다. 영업이익이요. 어, 작년에 이십일억, 올해, 아, 저, 저작년에 구억, 그리고 십일억, 뭐 이천십이 년 이후로는 적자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개별로 볼게요. 영업이익이고요. 영업이익이 이천십오 년 이후로 적자가 난 적이 없고요. 올해 분기 개별입니다. 영업이익 일오팔, 네, 적자 안 났고요. 연결을 보겠습니다. 연결 영업이익이고요. 어, 플러스 일억 하고 있네요. 음, 괜찮습니다. 뭐 당장에 뭐 재무제표 상에 문제가 될 만한 건 없을 것 같고요. 뭐 부채 비율이 조금 높아 보이긴 합니다. 네, 이 섹터 중에서는 조금 높아 보이긴 하지만 뭐 당장에 문제가 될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테마주들, 특히나 이 대선 테마주들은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재무는 꼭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재무 영업이익이라도 꼭 보시, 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코스닥 종목의 경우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신라에스지 살펴드렸고요. 저는 목, 어, 목표가는 따로 설정해 드리지 않았고, 어, 손절가 만 삼천 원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멘탈 항상 챙기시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단타가 가능하시면 단타로 접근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일희일비하지 마라. 변동성에, 어, 너무 흔들리지 마라. 그리고 손절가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 재무제표 꼭 보셔라. 영업이익 특히나 개별로 보셔라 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어, 내가 정 매도 타이밍 모르겠다 하신다면 거래량이 여기 전일 동시간 대비해서 한 천 퍼센트, 이 종목은 한 천 퍼센트 정도가 더 나오면 그때부터, 어, 시가가 깨지고 천 퍼센트 정도 나오면 그때부터 매도의 관점으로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요. 신라에스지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